1월 19일 후엠아이. 오늘 새벽에 출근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배우자가 아침에 일찍 밖에 일을 보러 나갔다 들어옵니다. 그런데 느닷없이 또 불평불만의 소리를 해대기 시작합니다. 순간적으로 화가 좀 날려 했지만 얼른 방으로 들어가 블루투스를 귀에 꽂았습니다. 그런 소리는 안 듣는 게 낫다라는 생각인데 방에 딱 들어오는 순간 머릿속에서 생각이 납니다. 남편의 치부를 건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잠시 동안 들었습니다. 그래서 블루투스를 끼고 밖에 나가 한마디 해줘야지 하고 나갔는데 나가는 순간에 그 마음이 변화됐습니다. 아무 말 없이 그냥 찬양을 틀어놓고 듣고 있었습니다. 이것도 어느 순간 나에게 닥쳐온 한 사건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의 반응을 보시는 주님이 생각이 났습니다. 어느 순간 배우자의 마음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풀려지고 또 나를 출근시켜 주려고 차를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럴 때마다 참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구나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그 순간에 내 입술에 악한 말을 내뱉지 않았다는 것이 정말 감사했습니다. 출근을 해서 병원에 들어서는데 1층 커피숍에 은총씨가 일찍 출근을 해 있습니다. 그냥 지나치려니 또 반갑게 나를 맞아줍니다. 오랜만이라고, 너무 오랜만에 뵙는다고 인사를 합니다. 그래서 따뜻한 카페라테를 한 잔 주문을 하고 잠시 얘기를 나누는데 그 새벽에 어린 아들 또 그런 몸이 성치 않은 아들을 놔두고 어떻게 출근을 했냐 물어보니 어린이집에 선생님께 부탁을 하고 아이를 일찍 등원을 시켰다고 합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마음이 짠했습니다. 우리 큰아이 4살 때 그 어린 아들을 떼놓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출근했던 내 모습이 생각났습니다. 그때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많이 짠합니다. 일을 하는 내내 자꾸 은총씨가 생각이 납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심장이 다시 발동을 겁니다. 그 영혼을 생각하니 하루 종일 어떻게 하면 저 영혼에게도 예수님의 따뜻함을 전할 수 있을까? 예수님의 따뜻한 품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? 온종일 그 생각만 듭니다. 속히 능력방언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영혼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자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바라크.